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지연입니다. 오늘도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럼 10월 28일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외 크고 작은 이슈를 알아보는 오늘의 테마 스케줄입니다. 첫 번째 스케줄은 문재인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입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국회에서 내년 예산안 시정연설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시정연설을 통해서 총 555조 8천억 원 규모의 2021년 예산안 처리를 위한 국회 협조를 당부할 것으로 알려졌고요. 임기 말 최대 역점 사업인 한국판 뉴딜에 대한 의지를 피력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판 뉴딜 관련 연설에 따라서 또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카카오게임즈의 엘리온 쇼케이스 개최입니다. 이 크래프톤이 개발하고 카카오게임즈가 서비스 예정인 PC MMORPG 엘리온의 미디어 쇼케이스가 오늘 오전 11시에 개최가 됐습니다. 특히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크래프톤은 내년 증권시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이번 신작 엘리온 성과에 대해서 더욱 관심이 몰릴 예정입니다. 네, 또 오늘은 NC소프트의 MMORPG 트릭스터 M의 사전 예약 날입니다. 이 트릭스터는 업계에서 명작 클래식 게임으로 불리는 만큼 모바일 게임 출시 소식은 유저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에 참가한 이용자들에게는 다양한 아이템을 비롯한 추가 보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11월 17일까지라고 하니까 이 게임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사전 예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은 바이브컴퍼니의 신규 상장날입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공모가는 28,000원에 형성이 됐는데 과연 오늘 주가 흐름은 어땠을까요? 이어지는 특징주에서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테마 스케줄이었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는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확산 영향에 코스피는 하락으로 출발했습니다. 3거래일째 하락 출발하고 있는데요. 특히 프랑스에서 전면적인 경제 봉쇄 가능성이 높아지는 등 선진국 중심으로 경제 봉쇄에 따른 경기 위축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볼게요. 네, 이어서 오늘 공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공시는 나인테크의 LG전자와 85억 규모의 2차전지 공급 계약 체결 공시입니다.
나인테크는 LG전자에 85억 원 규모의 2차전지 제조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 규모는 매출액 대비 11.3%에 해당하는데요. 계약 기간은 지난 27일부터 오는 2022년 3월 2일까지입니다. 이 나인테크의 주요 고객사는 LG화학과 LG전자, LG디스플레이 등 LG그룹 계열사입니다. 최근 고객사의 2차전지 투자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나인테크 주가는 오늘 장중에 7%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식시장을 들썩이게 한 오늘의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주는 바이브 컴퍼니입니다. 스케줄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바이브 컴퍼니가 오늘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했습니다. 그럼 기업 소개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바이브 컴퍼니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에 기반한 인공지능 혁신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넘쳐나는 문서들이 미래에는 정보의 홍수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단순한 검색을 넘어서 지능적인 정보 발굴과 사람의 일을 대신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 국내 최대 규모인 278억 건에 이르는 비정형 데이터 등을 바탕으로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자체적으로 개발한 국내 유일의 인공지능 기술 플랫폼인 소피아를 통해서 금융기관과 공공기관 등 25개 산업군에서 고객사 400여 곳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자체는 인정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익 미실현 기업인 만큼 상장 후에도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을 해소해야 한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바이브컴퍼니 청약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 과정에서 기관 투자자와 일반 투자자 모두 경쟁률이 1220대 1을 넘으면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공모가도 희망밴드 최상단인 28,000원으로 형성이 됐는데요. 오늘 시가는 공모가를 크게 웃도는 4만 원에 시작이 되었지만 장중에 17% 넘게 하락하면서 상장 첫날 청약 흥행을 이어가지는 못하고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네, 두 번째 특징주는 KPX 생명과학입니다. 이 KPX 생명과학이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 임상 3상 마무리 단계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 초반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화이자는 현재 독일의 제약사인 바이오엔테크와 백신을 개발 중에 있는데요. 다음 달 미국 FDA에 코로나19 백신 긴급 실험을 요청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CNBC를 비롯한 주요 언론사들은 다음 달 3일에 예정이 되어 있던 미국 대선 전까지는 확실한 결과를 발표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KPX 생명과학은 항생체 중간체를 개발해서 화이자에 오랜 기간 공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이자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주는 수소차 부품주입니다. 이 중국이 오는 2035년 내연기관 차량 퇴출을 선언하고 전기 수소차 시장 보급을 적극적으로 늘리겠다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2035년에 전기차와 같은 신에너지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각각 50%씩 생산하고 일반 가솔린 엔진 차량은 퇴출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친환경 정책 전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이루어지고는 있지만요. 자동차 산업 비중이 높은 나라 중에서 내연기관 퇴출 계획을 밝힌 건 중국이 처음입니다. 자국의 시장 규모를 무기로 전기차와 수소차 분야에서 주도권을 쥐겠다는 목표입니다. 이에 따라 수소차 보급을 적극적으로 늘려나가서 2025년에는 10만 대, 2035년에는 100만 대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 수소차 부품주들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진다이아와 두산퓨얼셀, 영화테크, 디케이락, 모토닉 등과 같은 종목들 함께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네, 마지막 특징주는 엔바이오니아입니다. 이 엔바이오니아는 이날 공시를 통해서 산업통상자원부의 탄소섬유 관련 사업 주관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이란 강철보다 10배 강하고 7배 단단하며 무게는 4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운송과 건축 등과 같이 경량화가 필요한 분야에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소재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고가인데다가 재활용이 어렵기 때문에 매립이나 소각을 통한 방법밖에 없고요. 소각할 경우에는 유해물질이 다량 배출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폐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저렴한 가격에 탄소 섬유 복합 소재를 생산하려는 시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엔바이오니아는 이번 기술 개발 사업을 통해서 폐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을 해서 자동차 부품 소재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100억 원이 넘는 전체 사업비 가운데 84억 원을 정부가 지원을 하고요. 엔바이오니아에 배분된 금액은 1단계는 약 8억 원, 2단계는 약 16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에 엔바이오니아 주가는 오늘 장중에 15% 넘게 상승했는데요. 이번 사업을 통해서 그동안의 문제점은 좀 개선을 하면서 친환경에 한 발 나아갈 수 있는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핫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핫이슈는 국민연금도 반대한다. LG화학 분사는 이제 외인에 달렸답니다. LG화학 주가 상승에 브레이크를 걸었던 LG화학 배터리 사업 분할 소식. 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냈고요. 심지어 국민 청원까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이 LG화학의 배터리 사업 분할 계획에 반대표를 던지기로 하면서 LG화학의 분사 계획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전날 수탁자 책임 전문위원회를 열고 LG화학의 배터리 사업 물적 분할을 반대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위원회는 LG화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물적 계획의 취지와 목적에는 공감하고 있지만 이 지분가치 희석 가능성 등 국민연금의 주주가치 훼손 우려가 있다는 것으로 판단한다고 하면서 반대 이유를 밝혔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을 좀 반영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민연금의 이런 입장에 개인 투자자들은 속 시원하다라는 반응입니다. LG화학은 그동안 주주 달래기에 나서면서 보통주 한 주에 최소 10,000원 이상의 현금 배당을 3년간 추진하겠다라고 밝히는 등 적극적으로 대응 액션을 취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국민연금에서 반대를 하자 LG화학은 어제 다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니 국민연금의 결정은 아쉽게 생각하고 있다. 이번 분할은 주주가치와 기업가치를 높이기 위한 취지이기 때문에 이 주주총회 때까지 적극적으로 소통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안건은 LG화학의 주주총회에서 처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국민연금은 LG화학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LG화학의 지분율은 LG가 33.34%, 외국인 투자자가 38.08%, 국민연금은 10.28%, 국내 기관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가 각각 10% 수준입니다. LG화학이 배터리 분사를 의결하기 위해서는 이 주총 참석 주주의 3분의 2 이상, 그리고 전체 주식의 3분의 1 이상 찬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택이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 같은데요. 외국인 투자자는 찬성 의견을 낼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다만 LG화학의 물적 분할안이 통과가 되더라도 이 국민연금과 개인 투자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지분가치 희석 가능성으로 인한 주주가치 훼손 우려에 대한 이 주주가치 제고안 등을 추가로 낼지에 대한 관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